지금까지의 평범한 태블릿은 잊으세요. 상상 이상의 성능을 자랑하는 새로운 아이패드가 당신의 삶을 완전히 바꿀 준비를 마쳤습니다. 심장을 뛰게 하는 M5 칩과 애플 인텔리전스의 놀라운 조합으로 전에 없던 에이아이 경험을 선사하며 당신의 모든 작업을 초고속으로 처리합니다. 또한 새롭게 단장한 iPadOS 이십육은 더욱 강력하고 직관적인 디자인으로 당신의 생산성을 한 단계 끌어올립니다. 게다가 선명하고 생생한 디스플레이는 십일형과 십삼형 두 가지 모델로 당신의 시각적 만족감을 극대화하고 최신 와이파이와 블루투스를 지원하는 무선 칩은 어떤 환경에서도 끊김없는 연결을 보장합니다. 전문가 수준의 포케이 동영상 촬영과 물체 및 문서 스캔까지 가능한 프로 카메라로 당신의 창의력을 마음껏 펼쳐보세요. 쉬운 사용성, 뛰어난 휴대성, 압도적인 성능, 그리고 무한한 다재다능함, 이 모든 것이 지금 새로운 아이패드를 선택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지금 바로 경험하고 당신의 잠재력을 깨워보세요.